안녕하세요. 제가 유튜브 시작하면서 영상 올릴 때마다 많이는 아니지만 종종 오오티디를 한번 찍어달라는 댓글이 있어가지고 오오티디 찍으려고 여기 이렇게 스튜디오 빌려서 와봤습니다. 그리고 바뀐 점이 있죠. 앞머리도 자르고 머리색도 어두운 색으로 덮어봤어요. 예, 어두운 머리는 진짜 한 일 년 만에 해보는 것 같고, 앞머리는 자를 엄두를 못 내고 있다가 머리 염색하면서 잘라보고 싶어가지고 잘라달라 했어요. 오늘은 초여름에 입을 수 있는 룩들 다섯 가지 준비했고요. 사실 올해 여름은 사월부터다, 올해 여름이 되게 길 거다라고 해서 이 시기에 초여름 오오티디를 한번 찍어야지 하고 반팔 같은 거 사 모으고 있었는데 갑자기 눈 내리고 비 내리고 날씨가 엄청 떨어져가지고 패딩 입을 날씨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걸 찍을까 말까 하다가 그래도 기획해놓은 거니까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일단 보시기 전에 저의 스타일을 말씀을 드리자면은 되게 캐주얼하고 심플한 옷 무드에 러블리함이 들어간 룩들을 좋아해요. 신축성 있고 많이 크롭이지 않은 옷들, 그런 옷들을 선호하는 것 같아요. 그런 반팔, 상의, 하의 위주로 소개를 해드리면서 룩북 진행하겠습니다. 그럼 가볼까요? 이 타임서비스 옷이 맨 처음에는 여기만 찝혀있는 줄 알아, 알고 샀는데 여기도 찝혀있고 여기도 찝혀있고 딱 핏이 잡혀있더라고요. 원래 딱 반팔티 입으면은 부해 보이고 핏도 안 잡혀서 그냥 후줄근해 보였는데 핏이 이렇게 딱 잡혀서 나오니까 딱 입어도 뭔가 패셔너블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이 프린팅이 너무 귀엽고, 원래 프린팅 막 오래되면 떨어지는 것들도 있잖아요. 근데 얘는 절대 그럴 재질이 아니야. 고급진 프린팅 느낌입니다. 근데 한 가지 걱정되는 거는 여기 잡힌 부분이 힘주면 딱 떨어질 것 같아서 얘는 많이 입어봐야 할 것 같아요. 여기에 이것만 있으면 조금 허전한 것 같아서 밑에까지 매주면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 룩? 안에 청바지 입어도 예쁠 것 같은데? 이런 치마를 입어줬습니다. 포슬포슬한 원단으로 된 롱스커트입니다. 안감이 있으니까 비칠 걱정도 없고요. 허리 밴딩이 있어서 정말 휘뚤마뚤 편하게 입을 수 있는 템입니다. 다음 룩은 사실 제가 상의를 지금 위주로 소개를 하려고 했는데 얘는 유일하게 상의 추천이 아닌 하의 추천입니다. 사실 이 상의는 저희 언니 거 뺏어 입은 거고요. 브랜디 멜빌 건데 제가 산 것도 아니고 언니가 미국에서 사온 거기 때문에 제가 추천을 해드릴 수가 없고, 이 하의가 진짜 너무 귀여운 거예요. 이 프릴이 프릴 디테일이 장난이 아니에요. 이 디테일들이 모여서 어, 퀄리티가 너무 좋은 거예요. 막 무거운 천이 아니라서 그냥 여름에도 가볍게 이거 이 치마 딱 입고 위에 흰 티셔츠 같은 거 입고 그냥 이렇게 나가면은 두 개만 입었는데도 엄청나게 꾸민 느낌. 몇 개 안 입었는데 꾸민 티 나는 이런 옷 너무 좋아. 그리고 이렇게 안감도 있어서 비칠 걱정이 전혀 없습니다. 다음은 요 기본 티 코디. 저는 그리고 기본 티인데 넥라인 파진 걸 별로 안 좋아해서 찾다가 산 건데 페일제이드 제품이에요. 이렇게 round neck인데 많이 파지지 않은 round neck이고 그다음에 크롭도 아니에요. 제 골반이 지금 여기 있거든요. 골반 바로 위에 올라오는 그런 기장감이어서 정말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포인트로 여기에 이렇게 페일제이드 이게 붙어있어요. 그래서 딱 봤을 때는 그냥 기본 티인데 이렇게 돌려주면 디테일이 있는 너무 예쁜 티셔츠입니다. 이런 기본 티에 물론 청바지 좋지. 근데 저는 조금 더 러블리 무드를 좋아해가지고 얘는 쓰리타임즈 제품인데 이렇게 세틴 재질의 치마를 매치해줬어요. 포인트로 양말까지 매치해주면 캐주얼한 러블리 룩 완성입니다.
다음은 요 카시코 상의. 이게 진짜 처음 딱 봤을 때 프린팅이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냥 아무런 고민 없이 바로 사버렸습니다. 프린팅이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그다음에 이런 나그랑 디자인에 여기 어깨에 포켓이 달려있어요. 무용지물한 포켓이긴 한데 디테일로서는 굉장히 귀여운 포켓입니다. 여기 이쪽에만 있어요. 한쪽에만. 그래서 여기에 안경을 줬고 아래는 이제 청바지, 되게 연한 빈티지한 색감의 청바지를 입어주었고요. 이 바지는 색감이 너무 예뻐서 샀고 근데 저한테는 기장이 조금 길어요. 그래서 뒤를 항상 접어서 핀으로 꽂아서 입거나 접어서 입거나 그렇게 입고 있는데 저보다 한 조금 더 크신 분들부터는 그냥 부담 없이 입으실 수 있는 기장감입니다. 저희 언니가 제가 이 바지 입은 거 보고 바로 따라 사더라고요. 그만큼 핏이 너무 예쁘고 색감도 진짜 예쁜 바지입니다. 딱 봤을 때 뭔가 허전해 보여서 이 머플러를 이렇게 바지에 둘러줄 겁니다. 벨트처럼. 주면은 리본 디테일을 줘서 룩이 조금 더 귀여워 보이죠? 다음은 코드그라피에서 협찬받은 제품인데요. 이렇게 남색이랑 아이보리색, 배색 디테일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제가 골랐어요. 중앙에 코드그라피 로고가 조그맣게 있는데 이거 없으면 너무 밋밋할 것 같지 않아요? 이게 너무 커도 이 귀여운 맛을 못 살릴 것 같은데 딱 적당한 크기로 로고가 있어서 너무 귀여운 옷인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이거 재질이 되게 약간 면인데 되게 매끈한 재질이라 가지고 여름에 엄청 시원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는 뭘 입을까 고민을 했는데 흰색 바지 입어주려다가 너무 심플하고 캐주얼한 것 같아서 프릴 디테일이 달린 아이보리색 치마를 입어줬습니다.
네, 이렇게 룩북 영상이 마무리가 되었고요. 모든 정보는 제가 더보기란에 써놓을 테니까 궁금한 거 있으면은 더보기란 확인해 주시고 아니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괜찮으시다면 전 다음 룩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